이건 없는 거고, 언니 요거 지금 가디건이거든요. 가디건인데 언니 요거는 원피스나 끈 나시티 같은 거 하나 입고선 언니 입으면 되게 예쁘다. 지금 요 아이도 언니 카사리 원사에 지금 얘가 매장에서
이분이 혼자만 입더라요.
아, 나 말이야? 어. 아니 다 팔았던 옷들이야. 팔았던 옷들인데, 아, 이쁜 옷들? 팔았던 옷들인데 언니 어 이게 나 지금 한 오 년 된 것 같아. 지금 이 옷이 한 오 년 된 것 같아. 어, 오래된 옷이야. 오래됐어. 이제 아, 그래.
오 년 전에 거니까.
오 년 전, 오 년 전에 거니까 못 봤지. 아, 이런 옷 있으면 언니, 내가 이쁜 옷 있으면 언니 나보다도 언니들 먼저 주려고 내가 하는데. 지금 요 아이 언니 요거 일 지금 매장에서 세일해가지고 언니 만 구천 원이야. 근데 지금 요 아이 언니 만 원에 갈게요. 만 원. 만 원에. 원사가 너무 좋아. 니트인데 진짜 언니 요거는 끈, 끈 원피스 같은 거 있잖아. 그런 거에다가 입으면 너무 예쁘겠다. 잠깐만, 여기 요거에다가.
아!
언니 요렇게 지금 벨벳 요런 끈 원피스에다가 언니 요렇게 입으면 너무 예쁘죠?
와, 이뻐요.
지금 요거 벨벳이거든? 벨벳 끈 원피스? 나 또 벨벳이면 또 내가 완전히 좀, 어, 거, 입에 거품 무는데. 지금 요 아이 언니 끈 원피스에다가 요렇게 입혀놨어. 이쁘지? 어, 요렇게 그냥, 어, 활용하시면 되고요. 지금 요 아이 언니 원피스 이거 한 분 가능하거든? 이 아이? 얘가 너무 아래서부터 언니 셔링 잡힌 게 아니어가지고 되게 날씬해 보여. 되게 날씬해 보이고 얘가 지금 아이보리 크림 색깔이거든. 크림 색깔인데 언니 이거 비침 전혀 없어요. 비침 전혀 없고요. 지금 요, 얘가 가단이 얼마 나오냐면 언니 가단 사십팔, 구 나와. 육십육 언니까지 충분히 육 반 언니까지도 맞겠다. 요거 육십육, 육 반 언니까지도 맞는다. 이 아이 언니 한 장 있어요. 이거 만 삼천 원 갈게요. 만 삼천 원. 사백오십사 번 가겠습니다. 사백오십사 번. 사백오십사 번. 이거 벨벳. 뒤에는 언니 이렇게 일자로 돼 있어. 그러니까 나, 나 혼자 이쁜, 이쁜 거 입, 입었다고 얘기하지 말고 이런 거 가져가라고.
그러니까요.
어, 유니콘 언니. 어, 이거는 언니가 안 입었으면 이거 나의 스타일인데. 벨벳이라. 어, 언니 이거 드릴게요.
블랙 산 거 이건 아닌데? 어, 아니 그거랑 좀 틀려. 핑키 언니야. 어, 저건 좀 틀려. 저건 새로 나온 거야 이번에. 어, 근데 벨벳은 똑같지. 어, 그 다음에 요 가디건 만 원에 한 분 가실 분 있으면 말씀하세요. 저런 끈다리 원피스 같은 거에다가 언니 해, 아니 뭐야 이렇게 어 저기 뭐지? 입으면은 너무 예쁜 아이. 지금 요 아이 언니 요거는 육 번 언니까지 가능하시고요. 백일 번이에요. 요런 거 하나 갖고 있으면 끈다리 원피스에다가는 너무너무 찰떡이다. 찰떡. 백일 번이에요. 백일 번 유니콘 언니. 언니 이렇게 세트로 입어. 오케이.